이 래깅 동작이라는 것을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. 이 각을 지키면서 끌고 와줘서 뒤늦게 풀리는, 본능적으로 이렇게 각이 좁아지는 거죠. 순간적으로 잠깐 이렇게 좁아졌다가 좁아졌다가 풀어내게 됐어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운스윙 때 손목이 먼저 풀리지 않고 이 각을 지키면서 끌고 와줘서 뒤늦게 풀리는 이 래깅 동작이라는 것을 쉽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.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께서 이 래깅 동작을 억지로 만들면서 이렇게 일부러 끌고 와서 뒤늦게 풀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하게 되면 모양적으로 봤을 때는 꽤나 그럴싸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결국엔 우리가 효율적으로 스피드를 낼 수가 없어요. 자, 보세요. 제가 한번 의도적으로 해볼게요. 이렇게요. 천천히 해보면 끌고 와서 이렇게. 어때요? 되게 매갈이 없어 보이죠? 우리가 이 래깅 동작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? 당연히 스피드를 효율적으로 더 빨리 내기 위함인데 이것을 내가 이렇게 만들기만 한다고 결코 스피드가 나진 않죠. 그럼 이번엔 제가 그냥 빠르게 휘두르는 느낌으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. 어떤가요? 저는 지금은 의도적으로 이렇게 끌고 오려고 한 게 아니고요. 그냥 빠르게 휘두르려고 했더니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 손목이 이 클럽 샤프트와 왼팔이 이루는 이 각이 순간적으로 잠깐 이렇게 좁아졌다가 좁아졌다가 풀어내게 됐어요. 이게 훨씬 더 본능적인 래깅 동작이죠. 그래서 여러분 털어치는 동작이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털어치는 동작에는 그 래깅 동작이 다 들어가 있죠. 우리가 저번에도 제가 수건 갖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지만 타올이라고 생각한다면 털 때 보면 어때요? 순간적으로 여기서 많이 접혀야, 그렇죠? 여기서 많이 접혀야 풀어낼 게 많아지죠. 그렇죠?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접혀야 풀어낼 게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결국은 래깅은 내가 얘를 더 빠르게 휘두르기 위해서 순간적으로 더 그냥 이렇게 자동적으로 본능적으로 이렇게 각이 좁아지는 거죠. 그 동작이 터는 과정 속에 있다는 거죠. 잘 보세요. 보이시죠? 제가 터는데 얘를 이렇게 털지는 않다는 거죠. 않는다고요. 이렇게 털진 않는다고요.
이렇게 순간적으로 이런 동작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결국엔 약간의 손목에 스냅을 쓸 줄 알아야 돼요. 스냅. 이렇게. 그래서 이 동작이 충분히 나온 다음에는요, 그 다음엔 하체를 구르면서 얘를 털게 되면 보세요. 하체의 구름으로 순간적으로 얘가 더 많이 이렇게 좁혀지게 돼요. 이 샤프트와 오른 손목이, 이 각이 지금 이렇게 요 각을 말씀드리는 거죠. 이렇게 요 삼각형 이렇게. 자, 하나, 하체를 쑥 갔다가 왼발을 구르면서 팔은 터는 느낌으로. 그러면 구름으로 래깅이 더 만들어지고요. 거기다가 터는 동작에 의해서 손목의 각이 더 좁아지게 되죠. 팔 위주로만 이렇게 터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볼게요. 자, 지금은 제가 팔 위주로만 이렇게 터는 느낌으로 해봤어요. 저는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지연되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이런 느낌으로요. 그런데 여기다가 하체를 이렇게 굴르면서 이렇게 하나, 발을 구르면서 팔을 같이 딱 털어줬을 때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죠. 지금 이렇게 했더니 좀 전에 팔 위주로만 털어냈을 때보다 어떤 몸의 동작이 훨씬 더 역동적으로 보이지 않았나요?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래깅 동작을 하실 때 우선은 하체 쓰는 게 좀 어렵다 하시면 일단 팔로만, 이 손목으로만, 물론 회전은 다 해야죠. 백스윙 때 하시고, 자꾸 거꾸로 자꾸 한다면 이런 팔로 손목으로 이렇게 스냅을 약간 쓰면서 이렇게 터는 느낌을 먼저 해보시고, 그 동작이 충분히 표현이 된다 하시면 그때는 조금은 더 장난스럽게 진지하지 마시라고 했죠. 하체 오른발 왼발 하면서 오른발 왼발 디디면서 클럽을 손목을 탁 더 털어주시면 하체 지면도 쓰는 거고 회전도 들어갈 것이고, 그럼으로써 래깅이 되는 양이 훨씬 더 커질 거예요. 오늘 영상이 충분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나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